거지. 그 죽어들었다 가자.
예.
가보니까 에이즈병이야.
아이고.
그래서 내가 처치 다 해주고 그 집하고 말했지. 내일이 효과 없으면 다시 찾아오지 말라고. 그러고 내가 내 잠자는 데 갔단 말이야.
에이즈를.
예, 근데 한 사람 그 집에 놓친네 말이야. 이튿날 아침에 새벽에 왔어. 이 세상아, 이 세상 하면 정말 놓친이 와가 또 이런다. 문 어째 그런가 하니까 기적이 생겼다는 게 난 죽었다는 거 아니었어. <laughs> 근데 가보자는 게지. 가보니까 예즈병이 몸에 흐름에 흐름에 하다 동그랗게 새하얀 줄이 돌아갔어. 돌아가면 다. 근데 팔 년 동안 하룻밤도 편안히 못 자봤는데 이거 처리한 다음에 편안히 자고 지금도 잔다는 게지. 그리고 얼굴 색깔이 다 죽은 사람 색깔처럼 펄했어. 근데 벌겋게 돌아나, 돋아났더란 말이야.
세상.
이게 아주 기적이라는 게죠, 자기네.
이거 이거 형네 이, 이거
기적이죠.
그래.
돌가루 먹이고 어, 황토 먹이고 어.
예. 아, 그렇게 됐더란 말이야. 그래서 그, 이 흐름에 있는 그거 새하얀 줄인데 이렇게 코소발로 쭉 눌러보니까 응감제 짜는 것처럼 쭉 나오는 게 몽땅 고름이야.
음,
그러니까 이제는 세포 속에 고름이 나오기 시작해서 치료되는 거란 말이야.
음,
그래서 매일 댕겼지. 근데 그 집에서 감사하다고 날 보고 어느 식당에 이름만 적어놓고 잡숫고 결산은 자기네가 할 테니까 그렇게 하라는 게지.
음, 음, 음,
그럼 그렇게 하겠다. 그런데 내 그걸 매일 오늘 뭘 먹었다, 점심에 뭘 먹었다, 내 돈으로 다 적었단 말이야.
음,
그 집에서, 그 집에서 돈 준다 하니까 엄청난 밥값을 내라고 했단 말이야.
음,
그 이 놓친 내가 아, 이상하다, 이 선생 그런 사람이 아닌데 이거 내한테 이렇게 부담을 앵기겠는가. 음. 그걸 그냥 가지고 내 밥 먹으려고 갔는데 한번 찾아왔더라고. 이렇다고. 음. 그 다음에 내 적은 걸 다 내놓고 일기가 있으니까 이랬는데 어, 이 값이 이리 비싼가 하고 말하니까 그 집에 할 말이 없지.
음, 음.
그렇게 하고서 치료했는데 다 나섰는데 그 집에서.